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미국 멕시코 전쟁이 있었던 텍사스주를 살펴보겠습니다. 텍사스주는 인구 삼천만 명이 거주 중인 미국 남부의 주로 우리나라 일곱 배에 달하는 넓은 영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텍사스주는 세계 에너지 산업의 수도로 석유가 많이 나는 주입니다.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부의 원천을 이룩하고 있으며 세계적인 번영과 함께 부유한 경제력의 명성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텍사스는 첨단 기술 산업과 에너지 산업, 고부가가치 산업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야가 종합적으로 발전한 대표적인 주입니다. 텍사스주는 첫 이주부터 삼백여 가구의 사람들이 있었고 첫 유럽인들이 도착했을 때 삼만여 명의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삼십 년에는 텍사스 권역의 거대한 영토 덕분에 미국인과 노예가 이천여 명 정도 거주하게 됐습니다. 곧 텍사스 내에는 미국인의 수가 멕시코인의 수를 앞지르게 되었으며 천팔백삼십사 년 스티븐 오스틴은 멕시코 당국에 텍사스 공화국을 멕시코로부터 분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편 제팔 대 멕시코 대통령 안토니오 산타안나는 텍사스를 포함한 멕시코 전체 영토를 포괄하는 헌법을 공포했는데 미국인들은 멕시코에서 탈퇴하기로 결정하고 텍사스 공화국을 독립선언했습니다. 이에 산타안나 대통령은 병력을 동원해 미국 멕시코 전쟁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중 알라모 전투가 있었는데 텍사스 독립전쟁 당시에 텍사스 주민 백팔십육 명이 알라모 요새에서 멕시코 정규군 천팔백 명에게 맞서 싸우다가 전사한 전투입니다. 미국 멕시코 전쟁 동안 산타안나의 잔인성은 텍사스인을 분노케 만들어서 텍사스군에 입대하게 했습니다. 천팔백삼십육 년 복수심에 불탄 텍사스군은 샌재신토 전투에서 멕시코군을 격퇴했고 텍사스 혁명을 종결했습니다. 이때 텍사스군 사령관 샘 휴스턴은 산타안나에게 텍사스의 독립을 인정해주면 포로에서 풀어주겠다고 제안했으며 이에 벨라스코 조약 체결을 통해 텍사스 공화국으로 완전히 독립했고 샘 휴스턴을 텍사스 공화국의 제일 대 삼 대 대통령으로 선출했습니다. 텍사스 공화국이 독립하고 난 후 텍사스가 미국과의 합병 여부를 두고 십 년간 갑론을박이 벌어졌고 결국 천팔백사십오 년 미국에 가입하는 것으로 결론이 내려지게 됐습니다. 텍사스주 출신 기업 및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으로는 석유왕 존 록펠러와 연관된 세계 에너지 기업 엑손모빌, 소프트웨어 기업 오라클, 미국 최대 규모의 통신 및 미디어 기업인 at&t, 아이티 제품 솔루션 기업인 델테크놀로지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물로는 제십 대 해군 참모총장 겸 태평양전쟁의 명장 체스터니미츠, 미국 제삼십사 대 대통령 겸 제이 차 세계대전 영웅 드와이트아이젠하워, 미국 제삼십육 대 대통령 린든존슨, 노래 indreams, Oh Pretty Woman을 부른 가수 로이오비슨, 영화 더티댄싱, 폭풍 속으로를 나온 배우 패트릭스웨이지, 영화 투모로우, 프리퀀시에 출연한 배우인 데니스 퀘이드, 델테크놀로지스의 창업주 마이클 델, 영화 머드, 인터스텔라에 출연한 배우 매튜 맥커너히, 영화 비포 선라이즈, 죽은 시인의 사회에 출연한 배우 에단 호크, 노래 스크림과 Yeah를 부른 가수 어셔, 영화 이프 온리의 배우 겸 가수 제니퍼 러브 휴잇, 노래 Crazy in Love와 Single Ladies를 부른 가수 비욘세, 가수 윤미래, 노래 Because of You를 부른 가수 켈리 클락슨, 영화 데니쉬 걸, 아쿠아맨을 출연한 배우 엠버 허드, 가수 트와이스의 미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 멕시코 전쟁이 있던 텍사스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